사랑하는 여러분, 잠언 18장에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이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접하면서 얼마나 힘이 되는지, 아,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든지 하나님 앞에 달려가면 되는구나. 여러분 일상에서 어떤 문제가 생기면 얼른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 앞에 달려가면 견고한 망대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전하게 하실 것이다. 이것이 너무나 실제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오늘 새벽에는 저희들이 이제 세 가지를 특히 집중 기도했는데, 사전선거 폐지되게 해달라고 그거를 간절히 기도했고요. 부정선거에 대해서 지금 계속 더 크게 확산되면서 이슈가 되고 있는데 더 많이 본격적으로 이 문제가 다뤄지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고요. 또 오늘 영화가 이제 개봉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정말 많은 국민들이 보고 충격을 받게 해달라고, 얼마나 이 거짓의 산이 심각한 수준인지 그걸 보게 해달라고 기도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그 조정훈 의원께서 이제 인재 영입위원장이 되셨잖아요. 그래서 정말 이게 중요한 것 같아가지고 기도 많이 합니다. 여러분 기도해야 됩니다. 그동안에 이게 사람을 잘못 뽑아가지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너무나 감사한 것은 우리가 1년이 넘도록 사람들의 실체를 너무 적나라하게 봤어요. 그래서 분별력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정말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들, 사심 없이 나라 하나를 정말 극진히 사랑하면서 잘 세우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을, 그 담대한 전사들을 잘 분별해서 세우게 해달라고 우리 조정훈 의원을 위해서 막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기 때문에 일꾼이 잘 세워져야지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모든 상황들을 다 너무 어렵게 하고 나라를 말아먹게 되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똑똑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달려가서 이것을 말씀드릴 수 있다는 게 너무 영광스럽고 너무 다행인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이 무기, 우리가 순간순간마다 이 어떤 상황을 보면서 빨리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부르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이 문제를 아뢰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전하게 모든 상황을 세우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을 갖고 달려갑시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이제 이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합니다.